문재인 정부 출범 이전에 지난 구 년간 남북관계는 냉각되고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는 중단되었죠. 촛불혁명을 통해서 집권한 문재인 대통령은 김대중, 노무현 두 정부의 노력을 계승하는 동시에 주도적으로 한반도 냉전 구조를 해체하고 항구적인 평화체제를 구축하는 담대한 여정을 시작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평화로운 한반도로 가는 길인 육 일오 남북 공동선언과 십사 정상선언으로 돌아가겠다고 정책 방향을 제시하고 지금 실천 노력을 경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난 이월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후 북미 대화가 중단되고 남북관계도 정체되면서 과연 싱가포르 북미 정상합의가 제대로 이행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두 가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북한이 과연 핵무기를 버릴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북한 핵 문제는 미국과 북한의 적대관계의 산물입니다. 적대관계가 해소되지 않는 한 북한은 어렵게 건설한 핵무력을 결코 버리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미북 적대관계가 해소되고 평화가 보장된다면 핵무기를 보유할 필요가 없게 될 것입니다. 다른 하나의 의문은 그렇다면 미국은 과연 적대관계를 해소하고 북한과의 관계를 정상화하는 한편 한반도 평화 체제 구축에 나설 것인가 하는 의문입니다. 미국에서는 북한과 관계 정상화하고 한반도 평화 체제가 구축될 경우 주한미군, 한미안보동맹, 미국의 동아시아 전략이 흔들리게 될 것이라는 우려가 대단히 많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국가 이익을 위해서는 변화가 아니라 한반도의 현상 유지, 바람직하다 또는 필요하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유럽에서는 냉전이 끝난 후에도 군사동맹인, 군사안보동맹인 나토가 계속 유지되고 있으며 미군이 유럽 여러 나라에 계속 주둔하고 있다는 사실이, 사실에 우리가 주목하게 됩니다. 이는 한반도 평화가 실현되어도 한미동맹과 주한미군이 유지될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결단이 문제 해결의 열쇠라 할 것입니다. 미국은 싱가포르에서 합의한 대로 줄 것은 주고 받을 것은 받으며 상호 신뢰를 다지면서 비핵화와 관계 정상화를 병행 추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분단 역사상 최초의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 평화 통일 방도에 대한 남북의 공통인식을 도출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남북 화해 협력의 새 시대를 열고 다른 한편으로는 미국의 참여를 이끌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추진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한동안 중단되었습니다마는 이제 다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재개해야 할 때입니다. 싱가포르 북미 정상 합의를 기회로 활용해서 육일오의 정신으로 돌아가 남북이 모두 남북 합의를 철저히 이행하며 남북관계를 적극 개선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남북관계 활성화를 통해서 북미 관계 개선을 견인하고 한반도 비핵화를 실현해야 합니다. 또한 이 년 전 사 일칠 판문점 선언을 통해서도 합의한 바 있습니다마는 남북한과 미국, 중국 사자 평화회담을 조속히 개최하여 군사정전 상태를 끝내고 통일을 지향하는 평화체제를 구축해 나가야 합니다. 남북연합을 형성하여 평화와 번영 그리고 통일을 이룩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물론 장기간이 소요되겠지만은 결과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과정입니다. 프로세스입니다. 육일오가 밝혀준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입니다. 평화가 전부는 아니지만은 평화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요즘 남북관계가 어려움에 봉착했습니다. 그러나 일희일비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장기적 안목으로 인내심과 유관성 그리고 신축성을 갖고 기회를 만들어 나가며 전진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지혜와 힘을 합쳐서 앞으로 나가야 하겠습니다.
네, 전쟁을 넘어서.